안녕하세요. 명지영의 예술 가곡입니다. 멘델스존의 Der Blumenstrauss. 피아노 그 선율하고 성악 선율과 반주 부분 약간 하고요. 그 문장 해설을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릴게요. 이 곡은요, 그 8분의 6박자인데 8분의 6박자가 보통 강약약, 중강약약 하잖아요. 이건 그거를 철저하게 지켜서 그 가사 단어를 거기에 액센트를 주면 노래가 완벽하게 만들어지는 그런 거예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앞에는 못 갖춘 말이니까 하나, 둘, 셋, 둘, 둘, sie 하고 하시면 안 되고 다 sie wandelt, 그러니까 액센트가 wandel에 들어가요. Sie wandelt im Blumengarten. 언제나 따다다다다 거기서 Sie wandelt im Blumengarten und mustert den bunten Flor. 제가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노래하고 가사하고 딱 떨어져요. 그 다음에 und alle die Kleine warten und schauen zu ihr empor. 자, 여기서 그 반주 음형을 보면은 반주 음형이 짠짠짠짠 나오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ihr empor, 이제 그녀를 향해서 이렇게 높이 들린다. 그리고 또 뒤에는 그 사람에게 이제 그 꽃다발을 전하는데 그 꽃다발을 전하면서 그 사람의 얼굴을 보지 않는다. 이런 부분이 나와요. 거기서 그녀를 향해서 그리고 그 사람을 향해서 그 부분이 이 부분이 나와요.
예, 이 부분은 이제 피아니스트가 해결해야 하는 부분인데 그걸 또 이렇게 받으면서 노래하는 사람이 그거 감정을 계속 이렇게 연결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그 두 부분이 그랬고, 자, 한번 가사 해볼게요. Sie wandelt. Wandel은 어디를 소요하는 거죠. 브람스의 Wir wandelt 나왔잖아요. Sie wandelt im Blumengarten. 그 꽃이 막 피어있는 정원을 이제 이렇게 거닐어요. 그리고 und 여기서 이제 이게 노래가 여자의 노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여기서 이제 주어가 그녀가 나와요. 그리고 und 그리고 이제 mustert den bunten Flor. 자, 꽃이 막 피어 있는데 이제 그 꽃밭을 막 이렇게 거닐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alle die kleinen warten. 그리고 막 이렇게 작은 꽃들이 있는데 다 그녀를 보고 있대요. 형형색색의 꽃들이. 이제 그녀가 꽃밭을 산책하는데 그러면서 여기 따옴표가 나오죠. 이거는 지금 말을 하는 거예요. 그 꽃들이 말을 할 것 같아요. Und seid ihr den Frühlingsboten. 자, Frühling 이게 봄이에요. 계절은 봄. 그리고 이제 액센트도 und seid ihr den Frühlingsboten 이렇게 액센트를 주시면 돼. 그다음에 verkündend was stets so neu 이렇게. Verkündend라는 건 액센트가 뒤에 나와 있는데 그 강약약 딱 떨어지잖아요. So werdet auch meine Boten an ihn, der mich liebt, so treu. 그리고 an ihn 그를 향해서, 자, 그 사랑하는 남자에게 이렇게 꽃다발을 주고 싶은 건데 그 남자가 어떤 사람이냐면 an ihn 그에게요. 여기가 지금 긴 음으로 해서 그 노래를 마음껏 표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레가토로 굉장히 선율을 아름다운 선율 노리면서 그 좀 얘를 선율을 확장시켰잖아요. 그래서 an ihn 그를 향해서, 근데 어떤 그냐면 der mich 그 사람이 mich 나를 liebt so treu 그렇게 한결같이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람을 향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그 1절 같은 게 끝마치잖아요. 자, und seid ihr den Frühlingsboten. 자, Boten은 여러분 Botschaft 하시죠. 전령. 그러니까 봄을 전하는 사람이야. 사랑을 전하는 사람. 그러니까 너희들은 사랑을 이제 그 정원에 있는 꽃다발을 따서 이제 그에게 주는데 그것을 내 그 사랑을 전해주는 그 사랑의 전령이야. Verkündet was stets so neu. 근데 그 사랑이 계속 새롭게 새롭게 솟아나는 사랑이야. So werdet auch meine Boten. 그리고 나의 그 전령이 되어줘. 아닌 그에게. 꽃밭을 보면서 이게 봄에 꽃이 계속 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그 꽃을 보면서 나에게도 어떤 그렇게 그 사랑을 전해주는 어떤 그 사랑의 메신저라고 이제 표현을 하더라고요. 메신저가 되는데 그 사람, 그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나를 한결같이 사랑해주는 사람에게도 그런 메신저가 되어 다오. 그리고 이제 나오고 so überschaut sie die Habe und ordnet den lieblichen Strauß. 제가 지금 이렇게 액센트 주는 거에다가 액센트를 하시면서 노래를 부르면 가사하고 딱 맞아요. Und reicht dem Freunde die Gabe und weicht deinem Blick Aus. So, 그래서 überschaut sie die Habe und ordnet den lieblichen Strauß. 그래서 이제 그녀가 그걸 보면서 꽃을 따서 그 Strauß를 이렇게 ordnen, 뭔가를 정리하고 하는 건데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잘 정돈을 하는 거야. 그리고 reicht, reichen은 어디에 이렇게 다다르다죠. Dem Freunde die Gabe, 그 사랑하는 그 친구에게 이제 이거를 이렇게 전해줄 수 있도록. 그리고 weicht seinen Blick aus. Ausweichen 그러면요, 여기서는 그냥 그 사람의 얼굴, 그러니까 그 눈을 안 쳐다보는 거야. 근데 그 사람의 눈을 쳐다보지 말아라. 근데 저는 왜 그런 생각을 했냐면 너무 그 사람을 눈을 쳐다보면 너무 그리움이 생길까 그랬나? 안 그러면 그 사람이 그 꽃을 보면서 그 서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눈물을 짓나? 이렇게 여러 가지 상상을 해봤어요. 근데 그 다음에 Blumen und Farben Maya. 자, 여기서 짠짠짠 나왔다 그랬잖아요. Was Blumen und Farben. 근데 그 꽃이 있고 이렇게 색깔이 있는데 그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왜 우리가 보면 노란 꽃, 빨간 꽃 이렇게 그 꽃말이 있잖아요. 이제 그렇게 bedeutet, 무슨 말, 어떤 의미인지. Oh, frag das nicht. 제발 물어보지 마라. Wenn aus den Augen der einen. 자, 여기는 따라란 따라라라. Wenn aus den Augen der einen der süß, 제가 süß 나오면은 가장 달콤한 거라고 했잖아요. 따리란 따리라라라리란 süßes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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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üßeste Frühling spricht. 가장 달콤한 봄을 이야기한대요. 그러니까 이게 봄에 아마 두 사람이 굉장히 아름다운 어떤 추억들을 만들어 놓은 그런 특별한 계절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봄이 다시 돌아와서 이제 그거를 그 남자를 생각하는 거야. 근데 떨어져 있는 이렇게 서로 떨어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그것을 어떤 색깔인지 어떤 그런 꽃인지 그 의미가 뭔지 그런 거 물어보지 마. 그리고는 다른 사람의 눈 그런 게 가장 달콤했던 봄을 이야기하는 그때 서로 그 꽃을 보면서 그 가장 아름다웠던 순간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Der süß. 그래서 지금 이 뒤에 아까 an ihn, der mich liebt, so treu처럼 der süßeste Frühling spricht. süß 발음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런 의미예요. 자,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칠게요.
안녕하세요. 명지영의 예술 가곡입니다.
또 열심히 공부하시고 굉장히 아름답고 단순하지만 아름다운 노래예요.
오늘은 멘델스존의 Der Blumenstrauss 한번 올려볼게요.
감사합니다.
구독자분께서 요청.